구미 FS입니다. 지주민 골레이로 이안, 백승주, 조재경, 김창훈 선수입니다. 이어서 노원 선덜랜드 FS입니다. 이주찬 골레이로 유성재, 김인영, 이민혁, 주현재 선수가 먼저 나서게 됐네요. 이제 본격적으로 양팀의 전반전 경기 출발을 알리겠습니다. 양팀의 전반전 출발했습니다. 구미 FS가 왼쪽, 노원 선덜랜드 FS가 오른쪽 진영에서 경기를 풀어가겠습니다. 다시 한번 이모규가 킥인을 준비합니다. 왼발로 슈팅! 골! 뚫어냅니다. 주영재 득점, 스코어 1대0. 자, 구미 FS가 먼저 한 걸음 앞서갑니다. 지오바니 버텨내면서 뒤쪽으로, 자, 오른발 슈팅 정면이었습니다. 이상현의 슈팅. 워낙에 뭐 김인영과 이안 간의 맞대결도 상당히 볼만할 것 같아요. 양 선수 모두 다 워낙에 이제 국가대표로서 같이 또 동료로서 활동을 좀 하기도 했었고요. 서로를 너무 잘 알고 있을 겁니다. 자, 지금은 벗겨냈어요. 김인영 슈팅! 막혔습니다. 김인영도 워낙에 날카롭죠. 자, 코너킥 찬스로 이어지는군요. 자, 지금은 한번 막혔고요. 빠르게 올라갑니다. 이민혁. 이민혁 막혔고 세컨 볼. 하지만 찬스를 이어가지 못합니다. 주현재가 한번 이제 볼을 받게 되면은, 자, 일단은 위기를 벗어난 노원. 오, 걸렸어요. 걸렸습니다. 이상현. 자, 하지만 다시 한번 노원의 볼로 넘어왔죠. 이민혁 밀어줍니다. 오, 그러네요. 야, 지금은 주영재 기가 막힌 수비가 나옵니다. far post 쪽 일단은 뭐 조재경도 자리를 잡고 있고요. 박성준, 박성준, 오! 못 막혔습니다. 수비 벽에 막히면서 다시 한번 찬스 이어가는 노원입니다. 빠르게 또 이제 수비를 진행하는 구미고요. 자, 그리고 지금은 곧바로 노원의 동점골이 터져 나왔어요. 박성준 선수가 득점을 만들어줬습니다. 자, 이렇게 스코어 1대1이 됐습니다. 결국이 따라붙었죠. 지금은 자, 이러면은 경기 흐름 아직 알 수 없습니다. 반대 방향 길게 오른발 슈팅! 야, 기가 막힌 슈팅이었어요. 아, 곽기철 상당히 날카로웠네요. 멋진 발리 하지만 벗어났습니다. 다시 보실까요? 야, 여기서 들어올렸고 제대로 준비했죠. 각도가 살짝 이제 틀어지면서 벗어나긴 했습니다만 정말 멋졌습니다. 자, 이안 라인 타고 올라가요. 이안 크로스! 자, 하지만 반대 방향 백승주에게 닿진 않았네요. 뒤쪽으로 이민혁, 임승주, 김창훈이 달라붙어주고요. 지금은 패스를 이어갔어요. 다시 한번 임승주 올라갑니다. 임승주! 자, 그리고 코너킥. 이삭 주심이 끝까지 지켜본 이후에 노원의 코너킥을 선언합니다.
임승주의 슈팅 상황이었고요. 여기에서 이제 이모규, 지오반이네요. 짧게 이모규! 야, 지금은 살짝 이제 한번 페이크를 주고서 이모규가 한번 때려봤는데 이모규 쪽으로 연결 밀어줍니다. 자, 돌아서는 과정인데요. 자, 이 과정에서 휘슬이 울립니다. 세컨 페널티킥. 주영재가 파울을 이끌어내면서 결국에는 이제 구미의 세컨 페널티킥이 이어지겠습니다. 주영재 벗어났습니다. 벗어났어요. 자, 지금은 조금 더 힘이 들어갔던. 자, 그러면서 결국에는 일단은 이주찬이 이 승부에선 이겼습니다. 다시 보시죠. 여기서 골대 강타. 자, 원터치 패스 연결. 자, 벗겨냈습니다. 이민혁 올라오죠. 이민혁 반대편 꺾어줬는데요. 하지만 야, 엄태현 쪽으로 향했습니다만 결국 벗어나왔습니다. 띄워줍니다. 오른쪽 측면. 자, 여기서 볼 살려냈죠. 임승주 중앙으로 이민혁! 지준민이 막아냈고 잡아냈습니다. 상대에게 찬스를 더 내주지 않았고요. 자, 길게 줬습니다만 그대로 또 받아주지 못했던 모습이고요. 워낙에 좀 길게 갔어요. 지금은. 계속해서 나올수록 상대에게 세컨 페널티킥. 지금 그대로 진행됩니다. 지오바니요. 지오바니 왼쪽으로 백승주 슈팅! 막혔어요. 막혔습니다. 이주찬의 선방. 그리고 빠르게 굴려주죠. 곽기철 올라갑니다. 곽기철 중앙으로 연결. 엄태현 뒤쪽으로 시나이 한 번 더 밀고 시나이를 슈팅! 자, 벗어났어요. 벗어났어요. 뒤쪽으로. 자, 하지만 주영재가 길게 때렸습니다. 그리고 골대 안으로! 이렇게 구미 FS가 다시 한번 리드를 되찾아옵니다. 주영재 득점! 오늘 경기 멀티 득점 기록합니다. 아, 지금은 이주찬 골키퍼가 나와 있는 게 독이 됐네요. 아, 놓치지 않았습니다. 이렇게 팀의 리드를 선물해줍니다. 다시 보시죠. 야, 이주찬이 나와 있었고 그대로 그대로 골문 안쪽으로 향했던 주영재의 득점. 스코어 2대1 한 점 차. 이렇게 clearance가 이어지면서 양팀 간의 전반전 결국에는 마무리를 짓게 됐습니다. 미르스포츠 flex 2023-24 FK 슈퍼리그 5라운드 구미 FS와 노원선덜랜드FS 맞대결. 현재까지는 2대1 스코어. 계속해서 뭐 주영재 선수의 멀티 득점으로 한 점의 리드를 좀 이어가고 있는 구미 FS입니다. 자, 올 시즌 아직 득점 없죠. 이제 양팀의 후반전 경기 출발했습니다. 남아있는 20분의 경기 과연 어떻게 펼쳐질지 이제 함께 하시죠. 김인영, 이안에게 김창훈 막힙니다. 한상석의 선방. 다시 한번 측면.
벌려줍니다. 자, 한번 끊어냈던 김창훈, 이안까지 협력 수비. 측면 쪽 라인. 자, 엄태현 쪽으로 흘렸어요. 뒤쪽으로. 그리고 박성준. 자, 여기에서 라인 벗어났습니다. 백승주, 이안이 함께 또 뛰고 있습니다. 엄태현 오른쪽 연결, 박성준 슈팅 벗어났습니다. 올 시즌 뭐 워낙에 좀 변화도 있었던 모습이기 때문에 조재경의 슈팅 벗어납니다. 좋은 활약을 이어가줬다면 올 시즌은 지금 슈팅을 날린 뭐 조재경 선수라던가 지금 그리고 김창훈 선수 뭐 그리고 이제 이안 선수 이런 선수들의 활약이 좀 더 돋보이는 그런 상황이죠. 다시 만들어가는 노원입니다. 이민혁 오른쪽에 김윤영이 이어받습니다. 김윤영 왼발 슈팅! 야, 하지만 지준민 골키퍼의 손에 자석이 있었던 것 같네요. 그대로 또 이제 달라붙었죠. 킥인 찬스를 이어가게 되는 노원선덜랜드FS. 이민혁 선수가 준비해주고 있습니다. 들어 올립니다. 반대편 왼발 막힙니다. 야, 기가 막힌 수비를 보여주네요. 지금 김윤영도 워낙 잘 때렸기 때문에 아쉬워할 수밖에 없죠. 잘 때리고 잘 막은 장면이 나왔습니다. 여기서 슈팅을 막아냈던 지준민. 지오바니 짧게 주영재. 하지만 수비가 마크를 해줬고 지오바니 이모규! 오! 한상석이 지켜줍니다. 야, 이 볼을 또 이제 한상석이 막아내줍니다. 실점 위기에서 벗어나는 노원선덜랜드FS. 다시 보실까요? 지오바니의 역할이 좋았어요. 지금은. 그리고 이모규가 때렸는데 김창훈 올라갑니다. 김창훈 왼쪽으로 다시 한번 짧게 슈팅! 오! 벗어납니다. 아, 백승주가 지금은 좀 이타적인 플레이를 보여줬는데 박성준, 자, 끝까지 또 가로챕니다. 이안 그리고 김창훈이요. 김창훈 이안 쪽으로 연결. 이안의 슈팅 막혔습니다. 막혔어요. 그리고 박성준이 걷어냅니다. 늦추면서 여기에서 이민혁 끝까지 올라갑니다. 벗겨냈어요. 한번 멈춰 세운 이후에 반대편 김인영. 자, 그리고 엄태현! 결국에는 이렇게 동점골을 만들어내는 노원선덜랜드FS 엄태현 선수입니다. 스코어는 2대2. 이 경기 원점으로 돌아옵니다. 김인영, 엄태현. 지난 시즌은 이안 선수는 11득점을 기록하기도 했죠. 자, 올라갑니다. 이민혁 뿌려주고요. 슈팅! 하지만 벗어났습니다.
야, 이민혁이 날카롭게 또 이제 뿌려졌는데 이걸 조재경이 좀 막아냈네요. 다시 보실까요? 전방에 있는 엄태현을 노려봤죠. 이민재입니다. 이민혁. 이민혁! 낮게 깔아찼습니다만 벗어났어요. 자, 수비 맞고 굴절, 그러면서 코너킥. 다시 보시죠. 여기서 낮게 약간의 굴절이 나왔습니다. 코너킥 이후에 다시 한번 이민혁 쫓아가서 앞으로 밀어줍니다. 오, 지금은 뛰어봤는데요. 오, 자책골이 나오고 맙니다. 이렇게 결국에는 노원이 역전에 성공을 합니다. 스코어는 3대2, 한 점 차. 이제는 노원의 리드입니다. 백승주의 자책골이 나오고 말았습니다. 이안, 조재경에게, 조재경의 슈팅 골! 동점골을 만듭니다. 이렇게 스코어는 3대3. 야, 결국 조재경이 해결을 해주네요. 자, 제대로 노렸습니다. 이 왼발 far post 쪽, 그러면서 득점으로 이어갔고요. 올 시즌 두 번째 득점, 두 경기 연속 득점 행진을 이어가게 되는 조재경 선수입니다. 뒤쪽으로 길게, 그리고 강하게 때려봅니다. 하지만 벗어났어요. 벗어났습니다. 이주찬이 때려봤으면 벗어났고요. 3초 남았어요. 3초라는 시간. 자, 과연 3초 동안에 또 다른 일이 발생할 수 있을지, 아니면 이민혁이 받아냈고 결국 이렇게 양팀의 승부는 이렇게 마무리를 짓게 됐습니다. 최종 스코어 3대3. FK 슈퍼리그 5라운드 구미 FS와 노원 썬더랜드 FS의 맞대결, 결국에는 승부를 가리지 못하고 양팀은 승점 한 점씩을 나눠 갖게 됐습니다.